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같은 현장이고요. 오늘은 샌딩 작업이 끝나고 어, 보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양하고 있는 부분은 나중에 필름을 할 부분이고, 어, 실이 맞으면 안 돼서 이렇게 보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엠디 생, 생짜 엠디이기 때문에 잘 안 붙어요. 붙일 때 잘 불고 털어놓고 어, 그리고 붙이셔야 됩니다. 에, 와꾸가 상당히 많아서 이 보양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고 있어요. 아, 완전 미로입니다, 미로. 아, 이쪽에도 이렇게 있고. 아, 골목들이 좁아가지고 어, 샌딩하면서 아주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아, 이렇게 어, 보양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 이쪽에도 지금 보양 작업 했고, 어, 자, 이렇게 보양을, 자, 여기 사장님이신데, 야, 최대 난코스, 최대 난코스를 하셨습니다. 엄청 힘들어 하시네요. 우리 에코 사장님. 자, 여기는 면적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양하려면 좀 저기 뭐야 손이 많이 가서 이런 데는 그냥 로라 작업 하려고요. 그리고 지금 안에도 현장이 조금씩 있고요. 와, 진짜 문제 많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엄청 많다. 아, 많아요. 보양 작업이 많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쪽, 이쪽 지금, 어, 이쪽, 저쪽에서 하고 계시네요.
이쪽에서부터 나가야겠네.
어, 같이, 같이 사이좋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좁아, 좁아요.
싸우지 말고.
좁아요.
자, 아, 많습니다.
먼지가 많아서 일단 어, 여기다 보양을 해야 되니까 다 털었어요. 지금 에어건으로 살살 다 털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안 털고 하면은 잘 안 붙으니까. 소지붓으로 턴다고 해도 먼지가 워낙에 많은 데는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어, 한번 살짝 불어주고 나중에 한번 더 붓으로 한번 더 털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완전히 무료예요, 비도. 자, 이제 네, 오늘은 열심히 보양까지 한번 해보고 어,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고생하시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